꽃게 효능 및 주의사항. 단백질 공급. 꽃게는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해산물입니다. 백 그램당 약 십칠에서 이십 그램의 양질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지방은 매우 적은 편입니다. 특히 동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소화가 잘 되는 편으로 체내 흡수율이 높아 성장기 어린이, 운동 후 회복이 필요한 성인, 근육량을 유지해야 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줍니다. 간 건강 개선. 꽃게에는 타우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타우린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간 기능을 개선하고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지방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뼈 건강. 꽃게에는 칼슘, 인, 아연, 철분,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칼슘과 인은 뼈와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성장기 어린이의 발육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철분은 빈혈 예방에, 아연은 면역 기능 강화와 상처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혈관 건강 증진. 꽃게는 육류와는 달리 건강한 불포화지방산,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을 일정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및 노화 방지. 꽃게에는 아스타잔틴과 같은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붉은색 갑각류 특유의 색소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꽃게는 갑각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두드러기, 복통, 호흡곤란, 설사 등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꽃게에는 퓨린 함량이 다소 높은 편으로 체내에서 요산으로 대사됩니다. 따라서 통풍 환자나 고요산혈증이 있는 사람은 섭취를 제한하여야 합니다. 가을철은 꽃게가 겨울을 나기 위해 몸속에 단백질과 영양분을 가득 저장하는 시기입니다. 적절한 양의 꽃게를 즐긴다면 건강한 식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